칠월 팔일부터 칠월 이십삼일까지 부산청년 지원사업의 일환으로 부산청년 기쁨두배통장 신청이 시작됩니다. 부산에 거주하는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사이의 근로청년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이 사업은 월 소득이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청년에게 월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동일 금액을 매칭하여 지원해줍니다. 만기에는 이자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해당 조건을 충족한다면 꼭 참여해야 할 지원 사업입니다. 최근 전국적으로 청년 지원 사업이 늘고 있는데 서울에 이어 부산에서도 진행됩니다. 이 사업은 소득이 불안정한 청년들에게 저축의 기회를 제공하고 자립과 미래 설계를 돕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. 부산 거주자만 신청할 수 있으며 공고일 기준 십팔 세, 삼십구 세 청년이 대상입니다. 선정 인원은 육천 명으로 홈페이지에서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. 신청 시 근로증빙이 반드시 필요하며 약정기간 중 육십 퍼센트 이상 근로해야 전액 지급이 가능합니다. 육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에는 차등 지급이 이루어집니다. 근로자뿐 아니라 자영업자도 사업자 등록증만 있으면 신청할 수 있으니 다양한 청년층이 도전해볼 만합니다. 지원 대상은 주민등록상 부산광역시에 거주하는 십팔 세, 삼십구 세 청년, 즉 천구백팔십오 년 일월 일일생부터 이천칠 년 십이월 삼십일일생까지입니다. 현재 근로 중이어야 하며 근로자는 사 대 보험 중 한 개 이상 가입 증명서, 자영업자는 본인 명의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합니다. 근로자는 공고일 전월 이십 일 이상 근무 이력이 있어야 하며 예를 들어 칠월 일일 공고라면 유월 십일 이전부터 근무 중이어야 합니다. 소득 요건 역시 중요합니다. 월 소득이 삼백오십팔만 구천 원, 즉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만 지원할 수 있습니다. 소득 증빙은 건강보험보험료 납부 기준이므로 건강보험콤 본인 부담금을 확인하면 됩니다. 일 일 매칭으로 월 저축액 십만 원을 저축하면 정부가 동일 금액을 추가 지원합니다. 저축기간은 이십사 개월 또는 삼십육 개월 중 선택할 수 있고 만기 시 이자까지 합산되어 지급됩니다. 신청은 부산 청년 기쁨 두배 통장 홈페이지에서 가능하며 마감은 칠월 이십삼일 오후 여섯 시입니다. 마지막 날에는 서버가 느려질 수 있으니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. 총 육천 명을 선정하며 별도의 추가 조건 없이 무작위 추첨 방식으로 선발됩니다. 선정되면 두 번의 금융교육과 재무상담을 반드시 이수해야 하며 약정기간 동안 육십 퍼센트 이상의 근로증빙이 필요합니다. 또 약정기간 내 오십 퍼센트 이상 저축을 완료해야 만기 지급이 가능합니다. 월 저축금은 자동이체가 원칙이나 잔액 부족 시에는 해당 월 이십일까지 직접 입금하면 됩니다. 선정 이후 안내 문자와 서명 제출을 완료하고 직접 통장을 개설하여 저축을 시작해야 합니다. 만기 시 근로일수나 납입액이 미달할 경우 차등지급 기준에 따라 지원금이 지급되니 꼭 요건을 확인해야 합니다.